자, WAG 대 골때려 2쿼터 시작됐습니다. 1쿼터는 뭐 촬영을 많이 못해서 반밖에 못해서 2쿼터부터 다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면 WAG FC가 날씨가 쌀쌀해진 가운데 새해 2024년 새해 첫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서 부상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동수야, 촬영 한 번만 해주라. 너 이따 들어가지?
야, 이걸로 차, 이걸로. 이거 바람 넣어놨는데. 이거 아까 거.
와, 너 넣어줘야지.
아, 희영 좋아.
자, 왼쪽. 반대, 남우야, 반대, 남우야.
바짝.
남우야, 바짝 해야 돼, 이거. 바짝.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남우야.
찬혁이 형 근데 이거 원래 휘어 있는 게 맞아요?
어?
휘어 좀 휘었는데?
그래? 모르겠어.
아니 휘었어.
가자, 가자, 가자! 바로, 바로! 마무리! 와!
아, 나이스 인규!
까비, 까비!
가운데 와야 돼.
영희 돌아줘. 나가.
가운데 잡아줘. 가운데 잡아줘. 가운데 왜 안 잡아?
아, 종성이 좋다. 종성이 좋아. 너무 좋다, 종성.
가운데
넘겨, 수비 넘겨. 대성 준비, 대성. 기다리면 안 돼.
해 연서 해.
오, 뭐야?
아니 이게 된다고?
뭐야?
아.
아, 다시 썼는데.
기다려, 기다려.
결정해주자 결정. 지아. 영일 돌아 영일 돌아.
예? 예.
괜찮아 현우 괜찮아. 괜찮아. 영일이고 영일이고. 위에 봐 현우 위에 봐 위에. 현우가 종석이 저거 한쪽 보는 것도 알려줘.
나이스 패스! 마무리!
야 공격 좋아.
잘 봤어요.
계속 계속.
잘 봤어, 잘 봤어.
집중해야 돼. 오른쪽. 돌아.
그 다음 타이밍에, 그 다음 타이밍, 그 다음 타이밍에.
상원이 형! 상원이 형!
다음에
희웅이 형한테도 말해줘요.
동수 내려와야지.
어?
그거 내또 내려. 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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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석아, 현석 촬영. 어. 동사 빨리 들어가. 기우 형 나왔어, 나왔어.
저 여기 촬영 한 명 해줘야 돼.
내가 할게. 아쉽다.
못 쓰겠다.
나이스 형님.
아.
둘 다 꼈네.
아. 야야.
너?
오!
아, 강승호 너무 잘하는데? 마지막에 한 번씩 톡톡 건드려줘.
아. 다 잘한다 근데 우리 팀.
오늘 다 잘해.
오. 어이? 희웅이 형이 아니구나.
아이. 지현아, 인규 봐도 되고 우성이도 준비해줘.
병규, 병규. 우성아, 우성이 사이.
우성아. 에이. 민규 사이.
뒤로 가도 돼, 뒤로 가도 돼.
까비 알론소. 까비 알론소. 수천이 형, 수천이 형이 커팅. 까비.
오, 세이브. 지렸다 이거. 종수야. 존나. 저 사람을 공격해야 돼 형. 센터백.
오.
오! 업사이드 업사이드. 아, 하나 했어야 되는데.
아까 그거 아쉽다.
설마 오야!
나이스. 지현 앞에 인규도 있고.
오!
우성이 나와줘야 돼. 그렇지. 아,
아! 욕심이었어. 근데 찬혁이 형임.
아, 저 사람도 잘한다.
존나 든든. 근데 저는 내가 찬혁이 형 선에서 정리. C파울로. 여호!
와, 강수민 오늘 뭐야. 나만 다친다. 너 조심해라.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아, 승현이가 미쳤네 오늘.
와, 근데 다 너무 잘한다 씨.
아, 오늘 뭐 누구 못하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노구멍이야.
근데 오늘 골 들어간 것도 그 4분이었다.
그러니까. 지현 뛰어줘. 괜찮아, 할 수 있어. 미드 좋고. 으이.
와, 강수민 왜 이렇게 든든하냐?
근데 방금 되게 위험했던 게 형철이 형 그 미드한테 끌려나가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나이스. 인규랑 만들. 아이고,
아니 왜 늦게 줘?
야, 때린다 이거 이러면. 아, 예, 잘해.
오케이, 못 찍었죠? 저 사람 영상보다 개빡치. 지현 바로 줘, 바로. 계속 두 안 맞는데? 지현 잘하고 있어. 너가 해, 너가 해. 지현이 지가 쳐도 한 3명. 에? 야, 지렸다. 뒤에 온다, 뒤에 와!
돌아도 돼. 예, 아, 지현이 오늘 컨트롤이. 그렇지.
Good.
와! <laughs> 와! 야, 수천이 형. 씨. 어떻게 저렇게 축구 도사처럼 하지?
폼이 도사야, 폼부터. 아, 업이다, 이건 업이다. 아유, 지현이 머리 좋은데.
종수가 판단력 개 쓰레기였는데 방금. 너무 늦었어. 이거 뺏었다.
수천! 수천, 가자! 사이드다. 그렇지. 아. 그래, 나무 너 할 수 있어! 그렇지!
웨이! 준호!
아.
존나 아깝다. 이게 유성이. 이게 박찬혁. 박찬혁. 야이! 웨이! 박찬혁!
나이스!
희영이 형 일로 와. 여기 개 따뜻해. 사람의 온기가 있거든.
천천히, 침착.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와우!
상대가 근데 미드가 잘하네.
어, 위에 개 잘해.
키 큰 사람들이
오! 그렇지! 옵사이드야! 이게 옵사이드야, 주면.
오프사이드 맞는 것 같아.
응. 지연 인규가 지금 조금 아 맞을랑
고전이야?
안 맞아, 안 맞아, 둘이.
말랑. 맞을랑 말랑. 뭐 그러니까
인규 형은 바로바로
신호가 안 맞아, 타이밍.
응.
바로바로 줘야 돼, 인규.
이게 준나무. 그렇지.
야, 팔아야지 몸 이해 지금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정지현 존나 잘함.
오.
스발롬. 야 이걸
지현이가? <laughs> 지현이 형 왜 이러냐?
그때 몇이지?
4대1?
2대1.
총 스코어 2대1밖에 안 됐어?
우리 못 넣었잖아 이 쿼터에.
1쿼터 2대 0이야?
응. 한 점 차임. 지현 괜찮아. 지현아 너 하고 싶은 거 해.
동생.
누구?
지금 미드. 얘 동생 아니야?
아니야.
아.
친구야. 얘.
아.
바로 줘 지현이 형. 지현이. 네가 쳐. 네가 쳐.
좀 더 세게 줘야 돼, 패스를.
그렇지.
Good, good.
나무 그냥 앞으로 던져줘. 나무 앞으로. 병규. 병규랑 우성이.
엥?
아, 오, 누군데 왜 이렇게 빨라?
목종수 존나 빠르다.
누구야?
목종수.
아, 정수야?
근데 이러면 없어. 이렇게 뒤로 나오게 하면.
야, 종수 잘한다.
이거 3쿼터냐?
어, 2쿼터.
2쿼터.
아, 2쿼터지?
3쿼터였으면 좋겠긴 하다.
그러니까 존나 힘들어. <laughs> 아, 처음에 15분 뛰고 있어.
아이고.
아, 처음 시험 너무 힘들었어.
어.
근데 그렇게 그래서 넣은 거야.
아, 맞아.
아니, 그래서 넣었어.
그리고 너무 스무스했어, 경기가.
이게 미드가 우리 계속 계속 잘려.
아,
이 사람 잘해.
강수민이야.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거 아니야?
근데 강수민이야. 아, 좀 아쉬운데.
우리 좀 골 소유가 좀 잘 안 된다. 밥 먹고 왔냐?
아까 끝나고 먹어야지. 6시간 개꿀이야.
그러니까 밥 먹고 가야겠다.
끝나고 밥 먹고 EPL 봐도 시간이 남아.
와, 씨발, 희용이 밥 먹고 하는 거 처음 봐.
6시니까 가능하다.
희영이 형이 예.
희용아, 너 사무실 어디야?
원래는 대치동이었는데 지금 구리야.
구리?
존나 멀어.
구리? 너 용인 아니야?
어. 어. 아, 원래 위례 살 땐 가까웠는데
우성아!
어.
소유 좀 해줘!
용인으로 이사 와가지고.
소유해, 소유!
정민이는? 정민 다른 지역이 아예
정민 안양.
아, 정민이는 안양 연구소.
다르지? 아, 연구소야, 정민이는?
킥을 왜 저렇게 차는 거야?
아니, 대현이 키 오늘 똥볼이야, 진짜.
나 아프대.
오! 왜?
안에서! 안에서!
아니야, 가슴이야, 가슴이랬어.
일단 소리 지르는 거야.
아니, 저 보라색 축구화가 잘해.
나도 안 보여.
오!
바로!
바로 이거!
아!
어우, 이걸 몸싸움을 밀렸다고?
아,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아니, 이건 늦어서 밀린 거야.
바로였는데.
이거 찬혁 선에서 갈아줘야 되는데.
찬영이가 지금 몸이 안 풀렸어.
우와! 강수민 존나 잘한다.
씨발, 강수민 오늘 미쳤어.
아, 이거 어잉?
아, 야. ZD 해야지. 아, 왼발잡이구나.
야, 저기 미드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존나 위험한데? 지현아, 안 되면 그냥 내려가서 받아. 뛰어, 뛰어! 2분 남았어. 뭘 교체를 해.
아니, 미드필더가 말이 없는 애들이어가지고 찬혁이가 말을 해줘야 되는데,
응. 찬혁! 얘기 좀 해줘!
근데 찬혁이도
확성기야.
야!
확성기야, 지금.
아니, 찬혁이도 들어간 지 10분밖에 안 돼가지고 몸이 안 풀려서.
늦게 오니까 그렇지.
확성기야.
아니, 왜 저렇게 차는 거야? 오!
아까 발 아프대.
아, 근데 왜 자꾸 킥 차게 내두냐 애들. 그렇지. 나이스.
드디어 좀 사람처럼 차네.
오!
<laughs> <laughs>
밟아줘.
쉴 것 같아.
희웅이 형 좀
어. 아, 어.
병규랑 해봐. 병규랑 만들어봐.
반대 가자, 반대 가자, 병규야.
야, 저 수천
오!
우와!
좋은데?
움직임 개지렸는데.
와이!
이건 파울이지, 이건 파울이지, 이건 파울이지.
우성이 차, 우성이 차. 아, 병규 차, 지현이 차.
수천차!
야, 찰 사람 많네. 아무나 차.
축구 존나 많네.
야, 찰 사람 많네.
나다 식품차!
병규, 병규 어때, 병규?
병규 기회 한번 줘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저 형이 왜 와?
누구?
저 형이 왜 와?
야, 강승현이 하지. 이거 강승현 차서 골로 차나? 다음부터 자기 프리키커 한다고 이제 이렇게.
야, 핸드폰 꺼졌다. <laughs> 핸드폰 꺼졌다. 아이, 설마. 수민이 형이 프리킥 잘 차는 사람은 아니야.
야, 근데 이건 좀 약해.
아이, 설마.
이건 골 때면 들어간 것 같은데?
너도 문제야 이거.
와, 쟤네들 꿀이네, 그냥.
<laughs> 이거 들어갈 뻔했어.
제가 오늘 다 잘해놓고서 저거 하나 놓쳤네.
이거 들어갈 뻔했어.
오늘 들어갈 뻔해, 씨야. 아, 배고프다, 근데.
그러니까.
아니, 추우니까 사람들 소모가 더 심해.
시간이 은근 애매해.
어, 말 먹고 오기도 애매하고.
저녁 먹기도 애매하고.
나무 이쪽 다 같이 와. 센터백 데리고 와.
그렇지, 윤기 형이 준다.
오, 윤기 형.
그러면 지현이가, 그렇지. 이거 같이 해줘야 돼, 다 같이.
이런 우리 거지! 야, 잘 찾았네.
야, 이거를 못 넣었어.
아, 우성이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끌고 가지 저거를 계속 차네.
원래 정말 좋은 기회가 나왔을 땐 사람이 이성을 잃어.
맞아.
더 못해져.
저거 못 참지.
형처럼 나오면 안 돼.
너무 나왔다, 너무 나왔다.
아, 이거 너무 비는데? 오, 나이스 패스다.
그렇지, 지현이. 지현 봐. 지현이가 잔발이.
지훈.
근데 너랑 폼이 비슷해, 약간.
지현이?
어.
얘 약간 피지컬 좋아. 피지컬 좋은
그 약간 딱 중심이 좋다 해야 되나? 밸런스가?
약간 골, 올, 태권도를 갈기네.
야,
아,
아, 잘해.
야, 이거, 와, 정대현!
존나 잘한다. 야.
정대현! 왜 이렇게 잘해?
아, 끝났네. 이건 그냥 바로 빼자.
와우. 오, 희웅이 형이 지금 다 가리고 있습니다. 하나도 안 보이죠?
아, 오케이.
와이, 강수빈.
끝내.
와, 진짜 개 잘한다.
오케이.